나 발 좀 씻어도 될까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뭐야? 이거 물때 다 보이게.
아, 저 바꾸려 그랬었는데, 아, 민망하네.
이거 선물.
뭐야 이게? 선물이야? 진짜? 필터 샤워기야? 이거 안에가 안 보여가지고 안 들어가 보이네.
어, 잘한다.
<laughs> 완전 쉬운데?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는데? 야, 이거 인테리어 장난 없네 진짜.
예쁘지? 예쁘지?
<laughs> 다른 거 보니까 보통 여기 손잡이 부분만 필터 있는 것도 많던데, 근데 손잡이 부분만 필터 있으면 여기 안에 물때가 갇혀가지고 막 세균 번식하고 막 난리 난다는데 이건 헤드에도 필터가 있네. 이건 헤드 필터랑 손잡이 필터랑 안에 비타민 겔까지 3중이어서 와, 필터링 진짜 잘 돼서 깨끗하게 쓸 수 있겠는데? 더. 아, 거기에 스트랩이랑 on off 기능에 Z 분사까지 되네. 와, 이거 미세홀이 204개나 있다더니 수압도 진짜 좋다. <laughs> 아 그래, 또! 이거 심지어 국내 유일 항바이러스 필터 샤워기야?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랑 다르게 대장균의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걸러준다고? 자기야 진짜 고마워. 나 평생 이것만 쓸게. 아, 오해하지 마 자기야. 나 숨 쉰 거야. 나 원래 들숨이 좀 크잖아. <laughs> 밥 먹으러 갈까?